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아이언을 새로 받았는데 한국에서 쳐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골프 캠프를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연습장에 와서 아이언 느낌이 어떤지, 제가 여러분 아시죠? 야마하 골프와 용품 계약을 한 걸. 그래서 받은 야마하 골프 아이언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칭부터 한번 한 다섯 개씩 쳐볼게요. 그리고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제가 칠 점 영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다이나믹 골드 투어 이슈 엑스 백으로 이번에 제가 한번 바꿔봤거든요. 처음 채를 받았을 때 그 설렘 아시죠? 굉장히 설레인데, 네, 빨리 치라고요? 알겠습니다. 한번 빨리 쳐보겠습니다. 와, 역시 야마하네요. 제가 한 칠 년 전에도 야마하를 썼는데 여러분도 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잖아요. 일본 채들이 사실 손맛이 너무 좋아요. 맞는 순간 느낌이, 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여러분 아시죠? 오랜만에 또 느껴보는 그 느낌이네요. 아우, 좋다. 네. 일본 브랜드가 아니라 좀 다른 브랜드를 제가 썼는데 다시 오랜만에 이제 다시 야마하를 쓰다 보니까 치는 그 느낌부터가 벌써 달라요. 자, 그럼 이제 채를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이제 팔 번 아이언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 번 더 쳐보고 그 다음에는 타점 스프레이로 헤드에 어디에 맞고 있는지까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방향성, 방향성 장난 아니네요. 사실 제가 이 아이언 샤프트를 바꾼 이유가요, 드라이버 거리는 일정하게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아이언 거리가 십 미터씩 줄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좀 샤프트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과 플러스 지금 이 야마하 헤드를 써보니까요, 제 거리를 회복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피팅할 때 놀랐거든요. 이 베트남에 와서 이제 다음 주에 제가 캠프다 보니까 연습을 한 번은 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와, 너무 좋다. 방향성 장난 아니네요. 너무 좋습니다. 빨리 다음 주가 와서 필드도 빨리 나가고, 나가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제가 타점 스프레이를 한번 여러분 뿌려보면서 중심 어디에 맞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텐데, 오늘은 짝수 아이언을 좀 쳐볼게요. 그래서 지금 팔 번까지 쳤으니까 제가 육 번 아이언 네, 육 번 아이언을 쳐볼 거고, 사실 여러분 난리가 났습니다. 이 타점 스프레이가 많은 분들이 오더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타점 스프레이는 어디서 구매하시면 된다? 골프매직TV 마켓에서 <laughs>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하죠? 살짝 뿌려주시면 이렇게, 네, 하얀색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만 지나면 분필가루처럼 이렇게 말라요. 볼 한번 제가 치고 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와, 정말 정말 잘 맞았고요. 자, 이렇게 찍혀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내가 어디 맞고 있는지에 대한 느낌을 알고 싶은 분들은 타점 스프레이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지금 너무 잘 들어갔죠? 지금 네, 정확하게 센터에서, 그리고 살짝 바닥을 쳤기 때문에 친 자국까지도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한번 제가 더 쳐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지금 깊게 한번 쳐봤거든요. 보세요. 뒷땅을 치게 되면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죠. 요런 식으로, 아, 내가 지금 바닥 너무 들어갔구나. 사실 뒷땅 치시는 분들이 이게 뒷땅인지 잘 맞았는지 헷갈릴 때 있거든요. 그럴 때도 이렇게 타점 스프레이를 뿌리면서 어떻게 맞았는지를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아, 내가 뒷땅 쳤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쳐주면 바로 영 점이 바뀌어지죠. 아, 진짜 이 아이언은 정말 끝내줍니다. 야마하를 받았기 때문에 이 소리 하지 않아요. 제가 정말 실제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하기 때문에. 네. 탄도가 기가 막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타점 스프레이가 좋은 게 뭐냐면요, 그냥 가볍게 문질러만 주시면 바로 지워져요. 그래서 채에도 하나도 손상이 입혀지지 않고 깨끗이 지워진다는 점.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롱아이언, 롱아이언, 롱아이언을 치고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모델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들 뿐만 아니라 사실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보이시나요? 네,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사실 롱아이언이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도 제가 레슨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할 텐데, 오늘은 그냥 느낌적인 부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 보이셨죠 지금? 제가 그래서 일부러 지금 밤에 나왔거든요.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프로님, 제 롱아이언이 탄도가 이렇게 뜨나요? 뜹니다. 아이언은 뜨게 되어 있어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드라이버는 뽕샷이 있어요. 스카이볼이 있죠. 근데 아이언은요, 뽕샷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이언은 잘 맞아야 공이 떠요. 그런데 또 이건 있어요. 러프가 길었을 때 공이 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밑에 공간으로 들어가면 높게 뜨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떴다 뚝 떨어져. 요런 건 있어도 사실 밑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어드레스 딱 섰을 때 전에도 드라이버도 그랬잖아요. 아, 뭔가 마음의 안정감이 들 수 있는 페이스 생김새예요. 그래서 아, 진짜 빨리 다음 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필드에서도 어떤 느낌을 인지도 설명드리면서 플러스 여러 가지 또 재미있는 영상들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와, 드로우 너무 잘 걸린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저 뒤에 보시면 완전 씨지 같죠? <laughs> 근데 씨지가 아니라 실제, 네, 밤하늘이 아주 환하게 잘 보이네요. 자, 아무튼 제가 야마하 아이언 여러분께 정말 강추해 드리고요. 어, 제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골프 캠프, 그리고 한번 제가 기획은 하고 있거든요. 뭐 베트남 맛집 소개 영상, 잔디 타석에서 또 레슨하는 영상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서 또 추운 겨울날 따뜻한 곳에서 대리만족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